세상 잘 사는 남학생의 평범한 일상. 안녕하세요. 새롭게 유튜브를 시작하는 서준씨입니다. 저를 아시는 분들도 있으실지 잘 모르겠는데요. 바로 전에 양갱이라는 이름으로 모두의 마블 유튜브를 했었습니다. 구독자 천오백 명까지도 갔으나 그 기간은 이 년 육 개월이나 걸렸습니다. 유튜브 장르가 게임이었던 것이 저의 소질과 어울리지 못하는 것 같아서 방송에 많은 관심이 많았던 저에게 꿈을 펼칠 기회가 되지 못하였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는 저의 일상을 소개하고 다양한 영상 콘텐츠를 제작하는 새로운 채널을 오픈하려고 다짐하였습니다. 세상 잘 사는 평범한 일상의 남학생으로 돌아온 저 양갱을 새롭게 맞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모마 유튜브를 보셨던 분들은 전 채널은 삭제가 없을 예정이며 간간히 그곳에도 모마 영상이 올라갈 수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상에 맞는 깔끔한 영상미와 컨텐츠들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. 참고로 저는 중학생 이 학년이고 현재 경기도에 거주 중이랍니다. 다음 영상은 변성기가 오기 전에 저희 흑역사의 보-, 영상 보기이며 십 일 뒤에는 이천십팔 다이아 페스티벌 브이로그가 있을 예정입니다. 이틀 다 갈 거예요. 앞으로 주 이, 삼 회 정도 업로드될 제 영상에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며 좋은 영상을 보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, 알림 버튼 꼭꼭 누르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평범한 서준씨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